이 영에 대한 문제는 제가 영이라는 말이, 자 들어보세요. 우리가 이제 이 영과 육을 구별할 때 우리 속에도 영이 있고, 근데 하나님은 영이시다 하는 말이 나올 때 영이라는 말 자체가 본질의 단일성을만 설명하는 용어다. 그러면 세 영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한 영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럼 맞습니다. 근데 아버지도 영이시에요. 영이시니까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육체를 입으셨지만 원래는 영이셨어요. 성령도 영이셨어요. 그러나 제가 하는 말이 제한적으로 말했어요. 인격으로 하면, 그러니까 인격으로 하면 아버지도 영이시고 예수님도 영이시고 성령님도 영이시니까 세 영들이시다. 그랬더니 이게 상신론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번에